안녕하세요. 저는 충북교구 충주교회 소속 성 육십팔 기 배재연입니다. 지금부터 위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어떤 경험들을 겪어왔는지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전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사학사차 축복 가정이신 한국인 아버지와 인도네시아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충주 토박이로만 어언 십육 년을 살아왔습니다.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 누나, 저 이렇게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현재 충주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재학 중이며 공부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에 잘 다니던 아이였습니다. 어머니께서 매주 주일마다 교회에 빠짐없이 참석하셨기 때문에 어머니를 따라다니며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예배에 매주 참석하다 보니 같이 다니는 친구들과 형, 누나들과도 친하게 지내며 나날이 성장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교회에 다니는 동안 여러 신앙생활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기도와 훈독정성을 지금까지도 꾸준히 드리고 있고 초등학교 육 학년 시절부터는 성화 피스컵 행사에 참여해왔으며 참부모님 주간 수련과 교구, 교회 수련에 빠짐없이 참여해왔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올라갔을 무렵 청평에서 하는 케이티지와이 성화 십사 일 수련에 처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교구나 교회에서 하는 일 박 이 일 수련회는 많이 참여했었지만 이 주 동안이나 진행하는 긴 수련회, 긴 수련회는 처음으로 참여하게 되어 매우 낯설고 걱정되는 마음이 앞섰지만 같은 조 형 누나들이 챙겨준 덕분에 수련을 잘 치르게 되었습니다. 케이티지와이 수련에서 원리 말씀과 참부모님 생애노정 등 여러 강의들을 들었습니다. 아직 어렸던 저에게는 그날 들은 참부모님 생애노정이 큰 충격으로 남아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참부모님께서는 매우 고달프, 고달프고 힘든 역경들을 모두 거쳐나오셨으며 차마 눈뜨고 보기 힘든 것들도 모두 겪어오신 분이시기에 정말 대단하시지만 나라면 하지 못할 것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노정들을 겪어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위해 지금까지도 모든 것을 쏟아붓고 계신 참 어머님께 감사드리지만 한편으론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리 말씀을 보면 하늘부모님께서 저희를 창조하신 목적이 기쁨이라 하였습니다. 이 기쁨을 하늘부모님, 참부모님께 드리기 위해선 일상생활에서 언제나 하늘부모님을 중심으로 하늘의 뜻에 따른 삶을 살아나가는 것이 진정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늘부모님, 참부모님께 기쁨을 드리는 참 자녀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잘 몰랐지만 지금 와서 보니 어린 시절 다양한 경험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수많은 경험을 하였지만 아직 진로를 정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선생님, 가족 등 이 시기에 진로를 정하지 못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하다는 분들이 많고, 친구들 또한 확실히 정한 친구들보다 아직 고민하고 있는 저와 같은 친구들이 많습니다. 진로를 정하지 못한 친구들이 많다는 것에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는 안도감이 들기도 하였지만 진로를 정하지 못한 것이 항상 불안함으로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로가 확실하다면 자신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 구상하여 자신만의 목표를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진로를 정하지 않은 제 자신에게 막막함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진로를 고민하던 와중에 학교에서 진로 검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여러 직업들이 나오게 되었는데 그중 도시계획가라는 직업이 눈에 띄어 자세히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 직업은 그 지역의 환경과 지형, 기후 등의 자연환경을 조사하고 분석해서 도시나 단지들을 계획하고 설계하는 일을 하는 직업입니다. 자세히 알아본 뒤 만약 이러한 진로를 가지게 된다면 하늘부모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순간 현재 참부모님께서 에이치제이 천원단지를 중심으로 천일국 건설을 위해 나아가고 계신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렇기에 미래에는 에이치제이 천원단지를 비롯하여 여러 단지들이 생겨나게 될 것이라 판단됐고, 여러 단지들을 계획하고 설계하는 일을 할 때 이 진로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물론 이 일을 한다는 것 자체는 매우 어렵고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하늘부모님, 참 부모님을 위하는 마음으로 이 길을 향해 나아간다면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저는 이렇듯 아직 진로를 정하지는 못하였지만 진로를 알아볼 때 항상 이 진로를 통해 하늘부모님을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지를 먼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저희 이 세, 삼 세들이 미래 세대를 이끌어 나가기에 모든 이 세, 삼 세들이 진로를 정할 때 저와 같은 생각을 우선순위로 한다면 하늘부모님, 참부모님의 뜻길에 동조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늘부모님, 참부모님을 닮은 참 자녀가 될 수 있길 바라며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